근데 때로는 진리를 알면 알수록 자유해야 되는데 오히려 진리 안에 갇힐 때가 있습니다. 성경을 알면 알수록 남을 판단해요. 정죄해요. 그리고 내가 남들이 모르는 것을 안다고 하는 영적인 우월감에 빠져서 자기도 모르게 교만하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도 많이 한다고, 영적인 은혜를 체험했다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내려보고 또 그렇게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에 대해서 판단하고 비판하는, 언뜻 보면 영적이고 언뜻 생각하면 깊은 신앙의 은혜 속에 있다고 보여지기도 하지만, 그런데요, 사실 진리라고 하는 그 속에서 자유하지 못하고 매여 있는 상태입니다.